물론 이제 매몰로 괜찮은 모양이 나온다면 매몰해도 문제는 없는데 피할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얼굴 부위에 국한해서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얼굴 부위가 아닌 데는 영향을 거의 똑같이 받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이예진입니다.
근데 이 성형수술을 하기 전에 본인이 켈로이드 피부인지를 알 수 있는 방법.
아, 실제로는 이제 의사가 보고 판단해야죠. 아, 이건 켈로이드다 아니다. 환자랑 상담할 때 눈에 띈다 이런 거를 그냥 켈로이드다 라고 얘기하는 분들은 많아서 되게 사람마다 양상이 또 달라요. 뭐 복부라든가 가슴 쪽에 흉터가 있는데, 근데 또 이렇게 귀에 피어싱을 했는데 또 귀는 또 괜찮은 분들도 있어요. 현재 갖고 있는 흉터를 체크해서 켈로이드인지 아닌지를 일단 진단을 하고, 그거에 따라서 수술을 하려고 할 때 좀 더 안전하겠다, 아니면 흉터 관리를 좀 더 신경 써서 해야 되겠다, 이런 거를 이제 구분을 해서 치료 계획을 세우죠. 문제가 좀 될 수 있죠. 근데 실제 수술해보면 이게 만약 켈로이드 어떤 흉터가 몸에 있어요. 근데 성형수술은 대부분 이제 뭐 얼굴 쪽 수술을 많이 하는데, 얼굴 쪽에는 켈로이드가 있는 분을 수술해도 별 문제가 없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얼굴 쪽이 그렇게 켈로이드성 흉터가 호발하거나 잘 남는 부분이 아닌 거죠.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은 해도 돼요. 근데 이제 켈로이드성 피부인데 뭔가 이렇게 몸 부위에 절개를 해야 돼요. 그러면 굉장히 잘 관리해야 돼요.
켈로이드 피부는 절개보다는 매몰, 개방보다는 비개방으로 수술하는 게 더 좋다.
음. 물론 이제 매몰로 괜찮은 모양이 나온다면 매몰해도 문제는 없는데, 절개가 필요한 눈인데 켈로이드라고 해서 꼭 쌍꺼풀 같은 걸 절개하거나 앞트임하는 걸 할 때 피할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얼굴 부위에 국한해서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얼굴 부위가 아닌 데는 영향을 거의 똑같이 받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초창기 때 켈로이드 피부를 갖고 있는데 눈을 상담하러 왔어요. 근데 재수술이에요. 근데 눈을 절개로 수술했단 말이에요. 근데 절개 흉터가 너무 깨끗해요. 그러니까 이분은 켈로이드인데 눈을 절개를 했는데 아무 문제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거를 이제 보고, 아, 해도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저도 이제 켈로이드인데도 앞트임도 해보고 뒤트임도 해보고 절개도 해보고 코도 수술해보면 실제로 아무는 과정에서 명확하게 다른 데는 분명히 켈로이드가 있어요. 근데 얼굴 쪽 성형을 눈, 코 같은 걸 했을 때 전혀 문제가 안 된다는 거죠. 수술하고 나서 보통 한 육 개월 정도면 흉터가 이렇게 완성돼 가는 거거든요. 증식해서 막 자라는 기간도 있고, 그걸 지나서 오히려 이제 줄어들고 부드러워지고 이렇게 성숙되는 어떤 그런 시기가 있는데, 이게 이뤄지는 과정에서 잘 관리를 해주면 아무리 켈로이드성 피부라도 굉장히 조금 좋은 상태로 아물게 유도를 하거나 이렇게 될 수 있으니까 알고 있으면 관리를 좀 더 신경 쓰는 게 당연히 좋죠. 되게 뒤늦게 켈로이드가 생기는 경우도 있거든요. 육 개월까지 별 문제가 없었는데 그 뒤에 생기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를 미리 알 수 없을 때도 있지만, 일단 켈로이드인 걸 아는 사람을 처치한다. 그럼 최소한 한 육 개월, 조금 길게 보면 그 일 년 정도까지는 계속 이렇게 점검하고 재발하는 부분이 없는지 이런 걸 체크하고, 필요하다면 중간중간이라도 뭐 약물 치료를 진행하거나 그런 걸 해줘야죠.
켈로이드 피부라고 해서 다른 성형수술이 불가능한 건 아니거든요. 아, 말이 이렇게 꼬인다. <laughs> 다시. 어, 내가 과연 수술을 해도 될까? 수술하면 또 어떤 새로운 켈로이드가 생기지 않을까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임상적으로 봤을 때 보통 얼굴 부위의 어떤 눈, 코 성형은 켈로이드성 피부를 갖고 있는 분도 큰 문제 없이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갖고 있는 어떤 그 켈로이드성 피부 흉터에 대한 거를 의사한테 보여주고 진단을 받고 그리고 안전한 범위에서 수술을 진행한다면 전혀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감사합니다.